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니그니 상근입니다. 오늘은 어제 나온 신메뉴지. 어제 나온 신메뉴 따끈따끈한 크리스퍼클래식 BLT 버거. 크리스퍼클래식버거. BLT는 무슨 약자인지 모르겠다. 무슨 약자인지 모르겠고, 이게 BLT. 아, 빼영 치즈. BLT고 클래식. 다른 게 뭐지? 치즈, 베이컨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 차이, 베이컨이랑 토마토랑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뭐 이런 차이 있네. 그러나 클래식 빼고 먹어보자. BLT 버거, BLT 버거, 라지 에코노 뭐 이런 기가 모르겠다. 버거만 두 개씩 있네. 아, 뭐야, 맛이 좀 중국에서 먹던 버거킹 그 맛인데요. 소스가 약간 그런 향이 있는 것 같아. 소스 때문인가 팩이 머스타드 소스 같은데? 이게 신메뉴 맞나? 잠깐만. 버거킹 검색해보자. 맞네.
근데 버거킹은 그냥 와퍼인 것 같다. KFC나 맘스터치 먹는 게 그냥 무난한, 약간 중국의 향이 살짝 뭔가 나는 것 같은데 나는 부분이 있고 안 나는 부분이 있네요. BLT 무슨 약자인지 모르겠지만 일상에 찍어서 이건 버거킹 신메뉴 크리스퍼클래식버거 이렇게 치킨버거. 두 개 같이 먹어보는데 BLT가 맛있네. 1,000원 차이인데 베이컨 들어가고 토마토 들어가고, 그러니까 BLT로 뭐 크리스퍼클래식 BLT.
야, 근데 양이 많긴 많은갑다. 배가 부르다. 두 개 몰랐는데 받치네. 원래 이건 뭐였지? 신메뉴 먹어봤는데 치킨버거는 맘스터치나 KFC가 맛있다. 결론. 버거킹은 그냥 와퍼를 즐기는 게 맞는 것 같다. 그래서 신메뉴 나와서 궁금하면 먹어봐야지 뭐. 롯데리아도 신메뉴 나왔던데 내일은 롯데리아 먹을까? 이상 구독, 좋아요, 바이바이.